안녕하세요. 오늘은 곧 오는 새해를 기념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편의점에 가서 이렇게 즉석복권 오십 장을 사왔습니다. 원래 이천이십 년이 되기 때문에 어, 이십만 원어치 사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평생 복권을 사본 적이 없어서 어, 복권은 현금만 가능하다더라고요.
좀 바보 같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현금이 그때 마침 십만 원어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일단 십만 원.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제가, 제가 사주를 봤는데 부자들은, 벼락부자가 될 사람들은 사주에 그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laughs> 없다고 들었긴 했는데 그래도 희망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첫 장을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조상님. 어?
와! 이천 원! 이천 원! 이거 하나 더 살 수 있다. <laughs> 좋네요. 시작이 좋네요. 나쁘지 않아요. 하나로 된 게 어딘가요?
자, 이제 두 번째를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아직 많아. 아직 사십팔 장이 남아있어. 오백 원짜리를 살 걸 그랬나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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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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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여러분. 여러분. 너무 좋아요.
짜잔! 십만 원! 십만 원 벌었다. 이거 십만 원어치인데 십만 원 벌었어요. 대박. 짱 좋아. 아, 이거 진짠가? 제가, 제가 오늘 운이 없었거든요. 이거에 몰빵했네요. <laughs> 십만 원에 이렇게 기쁠 수 있다니 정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내일이나 <laughs> 모레나 또 가서 십만 원 또 살 거예요. 아, 이렇게 빠져드는구나. 이게 바로 이 재미구나. 아무튼 더 긁어보겠습니다. 일단 십만 원 저는 만족했어요. 이게 십만 원어치인데 십만 원 벌었기 때문에 올해 시작이 좋네요.
오케이, 세 장 다, 세 장을 긁었거든요. 세 장 다 바이.
여러분, 지금 네 장을 연달아 긁었는데 이천 원 하나 됐어요. 여러분, 저는 초반에 오늘 다 몰빵을 해버린 것 같아요. <laughs> 안 되네. 뭐가 좀 안 되네. 똑같은 거 두 개가 나왔습니다. 금액은 아마 한 이천 원일 거예요. 제 예상에 이천 원이에요. 이거 이천 원 각이야. 이? <laughs> 이까지 나왔어요. 예, 이천 원! 저 육천 원 모았어요.
또 이번엔 지갑이 똑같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어차피 이천 원일 테니까 그냥 긁을게요. 어머나, 사천 원.
여러분, 제가 딱 지금 스물아홉 장 정도를 긁었는데 당첨된 걸 이쯤에서 당첨된 게 몇 장 있나 한번 볼게요.
그래서 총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지금까지 스물아홉 장 긁은 것 중에 일곱 장이 당첨이 됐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십만 원 때문에 나쁘지 않은 거긴 하지만은 <laughs> 네, 일단 나머지도 이제 긁어보겠습니다.
어, 이것은 이천 원각? 오! 우와, 예, 예, 이만 원인 줄 알았는데 역시나 이천 원. <laughs> 이거를 일 등이 되는 분들은 뭘까요? 진짜 부럽다. 네, 여러분, 그렇게 오십 장 긁은 것 중에, 어, 당첨이 된 건 이 열다섯 장입니다. 당첨 금액은 십삼만 이천 원이고요. 어, 십만 원 때문에 살았죠. <laughs> 그리고 당첨된 거는, 어, 이천 원이 열두 장, 사천 원이 두 장, 십만 원이 한 장입니다. 그래서 당첨 안 되는 나머지 다겠죠? <laughs> 그래서 이제 이 긁고 난 쓰레기들과 이 복권을 정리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남은 건, 어, 십삼만 이천 원과 쓰레기. 하지만 여러분, 사실 저에게는 아까 산 연금 복권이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은 너무 복권에 많은 돈 쓰지 마시고 이천이십 년 꼭 부자 되시길 빌게요. 저 대신 복권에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